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 아실입니다. 자, 페이존 트렉서스하고 여러분들 아르마하고 전쟁이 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이 페이존 때문에 트렉서스가 어, 자기네 그 이레보, 이레보를 카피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국제소송이 갔어요. 그랬던 이 차가 우리 회원님께서 어, 가지고 계셨는데 드디어 어, 또 에이에스를 맡기려고 하는데, 그동안 뭐 기자재가 좀 이상했는지 서버가 좀 이상하더라고요. 서버 교체해달라고 했는데 서버 그러면은 아주 아주 다시 또 아주 아주 잘 달리겠죠. 내부를 살짝 볼까요? 자, 보시면은 inboard 쇼크예요. rocker arm에다가 inboard 쇼크를 했고 뭐 닮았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브러시리스가 나올 때 이게 육 셀 써버렸어요. 브러쉬드가 아니라 브러시리스로 나와버렸죠. 자, 그리고 안에 있는 기어가 무지무지 강합니다. 자, 그리고 어, 조종기도 음, 앞에 락, 뒤에 락, 뒤에, 앞, 앞에 중간 뒤에가 사, 세 단계를 락이 있고요. 그걸 다 풀 수도 있고 다 잠글 수도 있어요. 어마어마하죠. 그리고 드라이브 샤프트도 이제 플라스틱이 아니라 이제 메탈로 이제 바꿨으니까는 엄청나게 또 큰 발전이라고 해야 될까요? 예, 엄청나게 큰 내용이죠. 이런 식으로 차가 잘 해놨는데, 예, 텍사스 애들이 아무래도 어, 위기감 느끼는지 몰라도 신고를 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이 차, 아, 아르마 드랑고, 이 차, 보시면 옆에 보시면 메탈도 있죠. 이 차를 신고를 해버려가지고 차를 못하게 더 이상 못 팔게 만들었죠. 여튼 좀 애로사항이 있는 차인데요. 다시 보니까 이쁘네요. 자, 어, 처음에 올 때 차가 좀 지저분했는데요. 깨끗하게 좀 청소 좀 했고요. 보시면 깨끗합니다. 진짜 아까 처음에 올 때보다 많이 깨끗했어요. 그 다음에 청소한 다음에 어, 타이, 어, 음, 서보 쪽 교체한 다음에 이제 출고할 준비를 하겠습니다. 손님 이제 찾아오시면 되겠죠. 배터리는 요거 사용하셨어요. 이 셀은 나중에 삼 셀로 하시면 엄청날 것 같은데 지금 이 셀로 하셨네요. 삼 셀로 하면 엄청난 파워거든요. 요 바, 요 배터리도 한 이 년 전에가 나왔던 알에프아이, 예, 하여튼 이런 배터리인데 지금은 이제 삼 셀로 많이 하죠. 이거 삼 셀로 하면 날아다닙니다. 하여튼 페이존 오랜만에 보니까 정말 반갑네요. 자, 지금 이 페이존으로 인해서 이 기술력 가지고 이제 텍사스가 어, 겁먹어서 음, 얘 신고했지만 이제는 반대로 이제 그 실력으로 이제 잡아버리는 이제 그런 아르마가 되었습니다. 자, 멋진 음, 영상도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. 짜잔.